안녕하세요. 대구역 센트레빌 더 오페라의 분양팀 신혜라 실장입니다. 요즘 이사를 위해 새 집을 구하거나 생애 첫 집을 구입하려고 해도 참 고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기에 최고의 입지 조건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대구역 센트레빌 더 오페라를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화면에서 보시고 있는 84 타입은 모델하우스에 설치된 유니트입니다. 모델하우스는 원칙적으로 예약을 우선으로 하며 자세한 상담이나 방문 예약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대구역 센트레빌 더 오페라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입지 경쟁력이에요. 대구 지하철 1호선과 경부선이 지나는 대구역이 도보 약 500m이고 KTX SRT가 지나는 동대구역까지도 빠르게 이동 가능한 사통팔달의 광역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직주 근접은 기본, 어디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또한 반경 1km 이내에 롯데백화점, 이마트 칠성점 등 대형 쇼핑시설과 오페라하우스, 콘서트하우스, CGV 등 문화 인프라가 가득하고 동성로 상권까지 이용하기 쉬워 편리한 도심 속 신축 아파트 생활을 완벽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심학세권으로 종로초, 경명여중고, 칠성고 등 명문 학교가 가까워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침산권 학원가와 북부도서관까지 지근거리에 있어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또한 대구역 센트레빌 더 오페라의 단지는 지상 최고 44층의 초고층 주상복합으로 지어져 그 자체로 지역의 랜드마크 역할을 합니다. 독보적인 조망권과 일조권 고층에서는 막힘없이 탁 트인 city view와 앞산 조망까지 누릴 수 있는 파노라마 sky view가 장점이고 쾌적하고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초고층 단지는 건폐율이 낮아 동간 거리가 넉넉하고 넓은 조경 공간을 확보해 단지 내 쾌적성이 높습니다. 오페라 놀이터, 액티브가든 등 다양한 휴게 공간에서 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어요. 또한 전 세대가 선호도 높은 전용 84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관 복도 팬트리, 안방 드레스룸 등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주부 동선을 고려한 디귿자 또는 11자 주방 설계도 눈에 띄어요. 그리고 우드 패널, 히든 도어, 건식 세면대 등 다른 단지에서 보기 힘든 고급 마감재를 적용해 품격 있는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로서 피트니스, GX룸, 게스트하우스, 입주민 회의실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입주민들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저는 10년 넘게 새 아파트 분양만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좋은 기회로 대구역 센트레빌 더 오페라의 분양을 맡게 되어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저희 팀은 연중무휴 모델하우스에서 분양을 전담하고 있으며 분양 상담이나 대출 상담 그리고 다양한 입주 혜택까지 언제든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동안의 경험으로 고객 여러분의 새집 마련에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